알리에서 구매한 매크로 키보드입니다. 알리 매크로 키보드는 여러가지 버전이 있는데 저는 키가 제일 많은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한 지 오래되어서 정확하게 기억나진 않지만 그때 당시엔 4만원에서 5만원대에 구매한 내돈내산입니다. 지금은 가격이 많이 내려와서 2만원에서 3만원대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USB 블루투스 동글이 있는 패키지가 있는데 저는 블루투스 수신기가 있기 때문에 동글은 빼고 구매를 했습니다. 미끄럼 방지 패드도 들어있는데 잘 떨어져서 다이소에서 고무로 된 미끄럼 방지 패드 사서 따로 붙여서 쓰는데 완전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구매할 때는 한글 설명서는 없었는데 요즘엔 한글 설명서를 같이 주니 체크하시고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 블루투스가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USB 케이블로 충전 겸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청축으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딸칵하는 소리가 좋더라고요. 스위치는 교체도 가능하기 때문에 키감이 질리면 나중에 커스텀하셔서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키가 많고 다이얼 노브가 3개나 있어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다이얼 노브도 탈착이 가능하며 본인이 원하는 다이얼 노브를 구매하여 바꿔 낄 수 있습니다. 내 입맛대로 만들 수가 있고 키도 얼마든지 커스텀 할 수 있으니 아주 마음에 드는 매크로 키보드입니다. 제가 구매했을 땐 프로그램은 따로 주지 않고 판매자에게 메시지를 보내면 다운로드 링크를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구글링 열심히 해서 찾았습니다. 구글에서 영어로 미니키보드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하게 매핑을 할 수 있고 적용할 버튼 클릭 후 원하는 영역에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해당 영역 선택 후 클리어를 선택하면 지워지고 Clear All을 누르면 전체 다 지우는 기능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세팅을 한 뒤 다운로드를 누르면 매크로 키보드의 매핑이 적용됩니다. 저는 자주 쓰는 인터넷 창을 단축키로 만들어 놨습니다. 해당 방법은 기본 키보드에서도 할 수 있는 기능이며 인터넷 바로가기 단축키를 설정하면 되는 기능입니다. 버튼을 3개나 눌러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저는 매크로 키보드에 심어놓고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설정 방법은 자주 가는 사이트를 바탕화면에 두고 속성을 눌러서 단축키 지정을 해주면 단축키가 적용됩니다. 이게 적용되면 아주 편리하며 레이어가 3개나 있기 때문에 3개 다 각각 원하는 세팅으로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편집을 하시는 분들께서 쓰기 좋습니다. 게임용으로 사용해볼까 했지만 저는 게임용으로는 비추천입니다. 게임상에선 채팅도 해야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단축키 지정만 해서는 큰 메리트를 느껴지지 않더군요. 저는 노브로 볼륨 조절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정말 감성 끝판왕입니다. 위에 두 노브 다이얼에는 좌우 상하를 넣어줬고요. 좌노브를 클릭하게 되면 계산기가 나오고 우노브를 클릭하면 내 컴퓨터가 나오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픽토그램을 프린팅해서 붙여서 사용하면 나만의 이쁜 키보드가 완성이 됩니다. 저는 라벨 프린터로 프린팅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크로 키보드 내돈내산 리뷰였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서 써보시면 신세계를 경험하실 거예요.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